병해야지.
약불로 천천히 끓일까요? 센 불로 빠르게 볶을까요?
안식의 날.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마땅한 고난입니다.
또야?
내 허리. 불이 좀 약하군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부름을 받았습니다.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길의 의지일까?
정말 감사합니다.
보여줄게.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짠!
정말 감사합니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후발제인은 어떠신지요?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평온이 다가왔도다.
출발할 시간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치료해줄게. 아이!
가만히 계시죠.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전 건너가겠어요. 고통이여 떠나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살릴 수 있겠어!
조금 더 같이 있어줄게.
맘마시!
사소한 상처인데 해를 끼쳤네.
후발제인은 어떠신지요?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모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네.
부름을 받았습니다. 평온이 다가왔도다.
가만히 계시죠. 불이 좀 약하군요.
병세가 심각하네. 아!
사소한 상처인데 해를 끼쳤네.
보여줄게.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정말 감사합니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고통이여, 떠나라.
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길의 의지일까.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별거 아닙니다.
또야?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